온라인 사기 사건 중에서 특히 이제 그 로맨스 scam과 관련된 것들을 이제 표현하는 단어입니다. 범죄자가 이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피해자에게 접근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피해자와 범죄자가 친밀한 관계를 맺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과정에서 이제 그 로맨스 관계를 온라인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경우들도 있고, 또 투자 등으로 이렇게 한마디로 꼬드기는 것이죠. 그래서 이제 일부의 경우에는 직접 투자하게끔 만들어서 수익을 내게도 합니다. 그런 관계를 통해서 서로 신뢰가 쌓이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피해자가 사실은 굉장히 자신이 이 관계를 통해서 어떤 이익을 보고 또 관계를 통해서 굉장히 좋은 무언가를 얻게 되고 있다라고 하는 그 감정을 이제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나중에는 이 신뢰 관계를 이용해서 거액을 투자하게 한다거나 등의 이런 사기 수법으로 이제 피해자에게 거액을 가로채는 수법이기 때문에 돼지에게 먹이를 먹여서 나중에 이제 그 키운 다음에 도살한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제 pig butchering이라고 우리가 이제 쓰고 있는 단어가 되겠습니다.